안녕하십니까. 전문가의 가업승계 최영도입니다. 그 제가 지원금 업무를 하다 보면 뭐 다른 요건은 다 맞췄는데 조그만 요건을 못 맞춰서 지원금을 이제 못 받는 경우가 사실 상당히 많습니다. 그래서 꼭 지원금 신청할 때는 반드시 전문가랑 상담하셔서 이제 지원금을 신청하셔야 아쉽게도 이 지원금을 이렇게 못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꼭 반드시 전문가랑 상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첫 번째는 청년 채용 특별장려금입니다. 자, 이거는 정규직으로 뽑아야 되고 십오 세부터 삼십사 세 월 칠십오만 원씩 구백만 원을 지원해 줍니다. 자, 이 지원금은 아마 올 칠월부터 시행할 것 같은데, 어, 이천이십 년 십이월부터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까지 뽑은 직원 중에서, 그러니까 이제 소급해서 이제 지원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아마 이것도 육 개월 소급해서 육 개월치의 지원금 사백오십만 원을 이제 한, 한꺼번에 받고, 그리고 또 그 다음에 달달이 신청하면 이제 지원금을 받을 수 있겠죠. 자, 이거는, 어, 그 청년이 실업자여야만 됩니다. 자, 근데 그 실업자라는 거는 그 사대 보험 신고할 때 이제 하루나 이틀이라도 그 띄워놓으면 그 당시, 그 당시 사대 보험 신고가 안 돼 있으면 되는 겁니다. 만일 이제 다른 직장에 있다가 우리 회사로 옮길 때도 하루나 이틀 정도 이렇게 띄워놓고 지원금을 신청하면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는 청년 디지털 일자리 사업입니다. 아, 이거는 또 특별하게 이제 계약직이 가능합니다. 그래서 십오 세부터 삼십사 세 월 백구십만 원씩 육 개월 총 천백사십만 원을 지원해 주죠. 자, 이 지원금은 제가 지원금을 오래 해봤지만 이렇게 파격적으로, 더군다나 이제 정규직도 아닌데 이렇게 파격적으로 지원해 주는 사업은 처음입니다. 근데 이제 이거는 아쉽게도 오 인 이상 사업장만 가능합니다. 자, 그렇지만 제가 그 인증편에 남겼던 그 인증을 좀 받으면 되겠죠. 그래서 만일 우리가 그 오 인 미만이라 그래도 또 좀 찾아보고 또 연구해 보면은 이 지원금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. 자, 세 번째는, 어, 특별고용촉진장려금입니다. 자, 이거는 청년이 아니어도 상관없습니다. 만 육십사 세까지 가능하고, 요건은 이제 실업자, 그리고 또 워크넷에 구직 등록 확인증을 발급받아야 됩니다. 자, 그래서 우리가 그 직원을 채용할 때 실업자냐고 물어보시고, 이제 실업자이고 그러면 뭐 그 자리에서 워크넷에 이제 회원가입하고 이제 구직 등록 확인증을 이제 발급받으면 이 지원금 대상이 됩니다. 자, 이것도 비정규직도 가능하고 월 백만 원씩 육 개월, 그리고 이 직원을 정규직으로 전환했다. 그럼 이제 육십만 원씩 육 개월을 추가로 더 줍니다. 그래서 총 이제 구백육십만 원을 줍니다. 우리가 이제 지원금을 받는 거는 어떻든 간에 약간의 이제 노하우는 필요합니다. 좀 찾아보시고 아니면 이제 전문가랑 좀 상담해서 남들이 다 받는 지원금을 우리도 이제 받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해 주시면 영상을 만드는 저한테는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